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화요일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굴욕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아멘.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은 앞서 있던 일 장부터 십 절의 말씀에 어떻게 보면 대꾸되는 부분입니다. 앞서 있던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사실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오늘 보는 본문에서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 어, 비유가 있지만 참 감람나무와 돌 감람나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민족은 참 감람나무인데 이들이, 어, 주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꺾여서, 어, 돌 감람나무인 이방인들이 접붙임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여기서 그 가지들은 원래 유대인들인 참 감람나무 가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아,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 이십 절에 보면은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여기서 저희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여기서 너는, 어, 이방인들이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십일 절은 그리고 바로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어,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것들 중에 하나가 일종의 선민 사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선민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건 우리가 만들어낸 율법이고 우리가 만들어낸 우리의 유전이며 우리가 만들어낸 아주 좋지 않은 어떤 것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도 아끼지 않고 그들을 꺾어서 그 자리에 이방인들을 접붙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얼마든지 꺾일 수 있다는 거죠. 이십이 절엔 분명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러면서 이십삼, 이십사 절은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원래의 유대인들이었던 원래 돌 감람나무야 다시 제자리에 돌려서 접을 붙인들 그게 얼마나 쉬운 일이겠느냐. 지금 너희가 대신 접붙여 있는 그 자리에 유대인들을 접붙이는 건 일도 아닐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제 말씀과 오늘 본문 이야기에 어떻게 보면 공통적인 것은 유대인이든 혹은 유대인 대신에 선택을 받은 이방인들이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사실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 이십 절에 분명히 표현했습니다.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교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생각해 봤습니다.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왜 우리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웃음거리가 되고 비웃음의 대상이 되며 그다지 믿지 못할 사람들이 되고 오히려 세상을 빛과 소금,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거꾸로 세상이 너희들은 빛과 소금이 아니라 정반대의 것들이니 좀 가까이 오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가? 우리가 접붙임을 당해서 믿음으로 이 자리에 들어갔는데 어쩌면 우리가 선택받았다는 어떤 교만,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잘났다 라는 그런 높은 마음들, 그러면서 이제는 더 이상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주 교만한 모습으로 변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믿음이 아닌 다른 것들을 가지고서 자꾸 이야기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진짜 믿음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오늘 경고한 것처럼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는 이 말씀을 굉장히 두렵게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거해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데 자꾸 우리가 이 밖으로 벗어나서 내가 잘나서 나는 구원받았으니 나는 괜찮아 라는 잘못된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에서 오히려 덕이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 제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항상 주님 앞에서 낮아지며 주님을 두려워할 줄 아며 오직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내가 행여나 교만하여 나의 마음이 높아져 아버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가 주를 벗어나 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주의 복음대로 살게 주여 항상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